완전 밑에네?
이거는 뭐 10점.
진짜 맛있네.
반응.
우와.
이건 이렇게 먹죠, 그죠?
찐이었어, 찐. 코로가즘이 있어.
여기까지 나왔어요.
응, 너무 맛있어.
사진 좀 찍어도 돼요?
아, 그럼요. 감사합니다. 역시 고양이분 잘 들어주시고 교육이 잘 돼
그럼 네. 배운 게 있어.
그래?
있어.
유튜브로 배웠어.
진짜?
교육이 잘 돼 있어.
네, <laughs> 교육이 잘.
아, 이 친구는 잘 안 해.
응. 계란찜. 우와. 계란찜.
자, 꼬바지 3개.
우와, 뭐야? 대박 맛있어. 이거 위에 이거 하얀 거가 생선살이야.
예, 매실 소스 올라갔습니다.
음.
인사하세요. 광어나 도미.
광어나 도미.
자, 김 소스.
왜? 웃겨서.
김 소스입니다.
김소스구나.
예, 김입니다.
김소스.
뭐 전부 내장 소스 하고 싶지만 좀 양이 많이 없어가지고. 예, 점심에는 뭐
와사비 올려 먹으면 된다고?
예, 배고프시죠?
음.
배고프시죠? 아직? 이제 시작이죠?
진짜 맛있어.
배불러요? 밥 줄일까요? 괜찮아요? 네.
약간 내가 아는 그 전복 맛이 아니야. 응.
셰프님 이거 와사비 다 직접 가신 거죠? 생 와사비.
아, 그렇죠, 그렇죠. 저 와사비 가는 거죠.
처음 먹어봐, 난.
사메가 보여줘.
저 와사비. 저거 직접 갈아주신다?
오. 오, 진짜네.
응. 아, 먹어보고 싶었어.
음. 맛있다. <laughs> 이건 뭐야?
주문이 정갱. 진짜 모르는.
아, 진짜 웃기다. 어때? 행복해? 응. 이건 뭐예요?
도미 뱃살.
도미 뱃살.
처음부터 밑에 잡으세요.
밑에.
약간 레몬 향 나는 게 진짜 맛있다. 응.
이름이 기억이 안 나지?
이게 그 초밥을 하실 더 밑에라는 게 여기 잡으셔야 돼, 이렇게.
여기 밑에 이렇게.
완전 밑에네?
이거, 응, 이게 100점 만점.
이렇게 해요?
이거는 뭐 50점.
<laughs> 50점.
제 눈으로.
그 손으로 먹는 게 낫겠다.
왜냐하면 떨어지게끔 먹고 있다 이렇게 봐요 저는.
손으로도 드셔야죠.
일부러 떨어지려고 한 것 같이 보여요.
오, 이렇게.
맛있어.
진짜 맛있네.
사라진다.
아, 이거는 새우 갈아서 하는 거 말고요.
그거 아니에요?
예, 이거는
이건 생으로 들어가.
잘라서.
아, 잘라서 들어가.
예, 잘라서. 호 풀어주세요.
오.
안 그러면 뜨거, 아 뜨거. 뜨겁습니다. 뜨겁지만 식을 때까지 기다리지 마시고 최대한 호 풀으면서 빨리 드셨으면 좋겠어요. 네.
아, 뱉었어.
까다로워 보셨어요. 맛있게 먹기 위해서 좀 까다로워요.
너무 너무 웃겨주시면 자꾸. 아니, 아니, 아니. 그거는 저 티슈 하나만 주세요.
근데 맛있다.
웃다 웃다 나왔어.
응. 한치.
안에 유자가 들어가서 좀 상큼해요.
응. 나 원래 한치 별로 안 좋아하는데 맛있다 이거. 참치 뱃살.
이거는 모든 여성분들이 좋아하는 맛.
음.
없으니까.
그러니까 그래서 맛없으면은 낭패지, 낭패.
그죠?
쓰고 이러면은.
사진 한 장 찍고.
아, 예, 주세요.
셰프님 나와도 괜찮나요?
아, 그럼요.
<laughs> 팬 서비스, 팬 서비스.
아, 예, 아닙니다.
지금 세상에서 제일 잘생긴 표정 짓고 계셔서.
팬 서비스 이거 안 했다가 이럴 수도 있잖아요. 댓글에 셰프.
히히. 히히히히.
얘 이거 멈춰줘. 이거 나 한 입 먹을 수 있을까? 이거 너무 큰데?
<laughs> 가능. 어머 어머 어머.
눈이 이렇게 많이 주는 데는 처음인 것 같아요.
아, 예, 그죠. 그 대신에 저희 계산도 비싸게 받으니까.
저도 사진 한 장만. 사진 한 장 부탁드립니다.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카이시가 그렇게 많이 안 주시더라고요.
아, 근데 가격 차이가 있잖아요.
와, 이거는 대박이다.
지금 시기예요. 이제 좀 시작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이거는 학꽁치입니다.
완전 겨울에는 어떻게 드릴까요?
찐팬의 리액션.
그러면 이거 하나 주세요.
진짜 맛있다. 이거 처음 먹어보는 맛이야.
진짜 맛있어.
말했잖아요, 빨리.
우와.
그리고 마지막
우와, 대박. 고등어 훈연이고. 대박. 아.
이 연기 때문에 잠깐 문 열겠습니다. 추워도 좀 참아주세요. 예. 자연 덕트를 사용하겠습니다.
네.
아, 고등어야? 알겠.
저거 맛있어.
이건 다시마, 하얀 다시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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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저렇게 덮어주시는구나.
다시마 조절이. 자, 문 닫아주시고
냄새가 난다, 나도.
조금 얇게. 크게.
네, 크게요. 네.
보통 크게.
크게. <laughs>
크게.
오, 크다.
입에 가득 차게, 입에 가득 차게.
보통.
네, 보통이요. 잘 아시네. <laughs>
아, 크, 아, 으.
크게?
네. 와.
너 저거 입에 다 들어가?
몰라, 나 고등어 좋아해.
집에서 밥을 안 줘요? <laughs>
고등어는 크게 먹어야지.
네, 그런 사람이 많더라고요. 집에.
나도 이번 손으로 먹어보겠어.
계란 구이입니다. 계란이랑 산마랑 새우살이랑 해서요. 약한 불에 9분 정도.
야, 이거 한 입 그렇게 먹어.
절대 못 먹는다고?
응.
원래 막기도 이만한 거 한 입에 먹는데.
집에서 밥을 안 준다고. 그렇죠.
응? 대박.
그 생선인데 생선 켜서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이건 맛있어. 맞아.
아, 뭐 분해가 이렇게.
네. 아, 여기 찍으세요.
아, 사진, 사진.
이거 찍으신 다음에 손으로 드세요. 아, 예, 괜찮습니다. 저는 앵커를 못하게 하는 게 제 목적이고요. 네.
이걸로 딱 해서.
굴 대박이야.
너무 맛있어? 굴 대박이야.
코르가즘 나왔다. 그 얼굴 찍었어. 찍었어 지금 얼굴.
지금 찍었어요.
잘했어 잘했어. 아 진짜 지금 코르가즘 나왔어.
지금 코르가즘 있어.
아 진짜
찐이었어, 찐.
코르가즘이 있어.
코르가즘 나왔어.
너무 맛있어. 한 입.
거의 오늘 딱 클래스 아닌가요?
코르가즘 있어. 선생님, 예.
응.
막 리뷰 하러 가시면은.
내가 원래 굴을 좋아하는데 진짜 맛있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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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응. 그치? 향이 딱 나지?
예, 피스타치오 아이스크림 원하시면 무한 리필이죠. <laughs> 원하지 않겠지만.
네. 와사비 넣고
ください. 아, 예.
와사비 좀
아, 예, 알겠습니다.
비벼서 먹어요?
예, 비벼서.
이게 뭐지?
아구간.
아, 맞다, 맞다.
예, 거기 아구간 있으니까 여기는 아구간 따로 한 피스 해드릴게요.
응?
예, 많이 드시니까.
진짜 맛있어.
아, 그건 맛있지.
이것만 살짝 먹어봐.
어, 진짜 섞었어, 근데 거의. 근데 뭐 아기가는 워낙 맛있으니까.
엄청 맛있다.
부드럽고 막.
그래서 제가 이번에 수전 지금 진행 중인데 막
진짜 맛있다. 약간 엄청 맛있는
참치 먹는 거 같지? 어, 참치 맛이야.
참치.
어, 약간.
참치 맛이야.
어, 그런 부드러워서 엄청.
한 개가 오셨군요. 수상하게 좋습니다. 이러려고 하지 말아요. 어떤 여자분이 기자 투표 같은
그 참치 캔이랑 마요네즈랑 섞은 그 느낌이 살짝
피스타치오 아이스크림
맞아, 맞아.
나지.
귀요미 오빠도 그러더라. 참치 맛이라고.
그렇습니다.
근데 이거 김이 진짜 맛있다.
네.
여기다가 와사비를 넣어서.
이나 좀 갔을 때 아마도 익숙해지고 있는 맛일 거예요.
삼광 이런 거? 뭔지 알 것 같아요. 매운 거 엄청.
아마 섞이고 있을 거예요.
음,
아니면 다른 뭐 무라든지 아마도.
김이 한 장인데 되게 두껍네.
근데 워낙 그렇게 생겼어요. 좀 보여주세요. 와사비 이렇게 생겼어요.
와사비다. 우와.
우와.
저게 몇십만 원어치겠다, 몇십만 원어치.
막 이거 만약에 2kg라고 하면 50만 원.
와, 진짜 비싸다.
말도 안 되죠? 이거 한 뿌리 거의 5만 원 가까이 한다는 거예요.
근데 내가 물 들어가 있잖아.
이거 말도 안 되는 거잖아요. 울고 싶어요, 저.
아, 그래요?
네, 화이팅 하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하면.
화이팅 해볼까?
화이팅.
아, 나 입이 진짜 작은데. 아.
만약에 저는 여성분들 잘 아니까 만약에 이거 안 들어가요 하면 그거는 조금 뭐랄까 약한 척 하고 있는 거예요.
두 개 드려볼까요? 김밥 하나,
음.
이건 뭐예요?
장어입니다.
장어.
바다 장어. 아나고.
아나고.
부드럽습니다. 떨어지지 않아요.
그동안 내가 먹던 장어 맛이 아니다. 그지?
부드럽죠?
네, 완전 부드러워.
너무 부드러워요.
향이 죽인대, 유진아. <laughs>
행복할 것 같아.
나도 행복할 것 같아.
와.
너무 맛있어.
근데 이게 걸어가지고 혹시 top 10 랭킹은 보셨을지 모르겠지만 1등은 제가 일본 긴자에 있는 이치분라는 스시에서 먹었던 고등어예요.
네, 봤어요. 맞아, 맞아. 봤어요.
이것보다 3배 더 맛있어요.
아, 정말요?
와.
비교한다고 하면 말도 안 되는 맛이죠. 그러면 상상도 안 되죠.
너무 궁금해.
나 상상이 안 되는데?
상상도 안 돼.
이거보다 어떻게 3배 맛있지?
네.
너무 맛있지? 이거는 와사비 아이스크림.
피스타치오가 보니까 비타민 D인가 더 많아서 여성분들 피부에 좋대요.
와사비처럼 생겼어. 맛있다. 그치?